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분석하겠습니다.
샬럿 대 샌안토니오 승패 샬럿 승. 핸디 마이너스 육 점 오 샬럿 승. 언오버 이백사십 점 오 오버. 인디애나 대 시카고 승패 시카고 승. 핸디 플러스 이 점 오 시카고 승. 언오버 이백삼십 점 오 오버. 필라델피아 대 클리블랜드 승패 필라델피아 승. 핸디 마이너스 이 점 오 필라델피아 승. 언오버 이백십칠 점 오 언더. 애틀란타 대 뉴욕 승패 애틀란타 승. 핸디 마이너스 이 점 오 애틀란타 승. 언오버 이백삼십삼 점 오 오버. 보스턴 대 디트로이트 승패 보스턴 승. 핸디 플러스 팔 점 오 디트로이트 승. 언오버 이백삼십일 점 오 언더. 브루클린 대 마이애미 승패 마이애미 승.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마이애미 승. 언오버 이백이십 점 오 언더.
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면 미워할 거야.
멤피스 대 유타 승패 멤피스 승. 핸디 마이너스 칠 점 오 멤피스 승. 언오버 이백삼십구 점 오 오버. 오클라호마 대 휴스턴 승패 오클라호마 승. 핸디 플러스 구 점 오 휴스턴 승. 언오버 이백삼십오 점 오 오버. 덴버 대 댈러스 승패 덴버 승. 핸디 플러스 육 점 오 댈러스 승. 언오버 이백이십구 점 오 오버. 엘에이 레이커스 대 뉴올리언즈 승패 엘에이 레이커스 승. 핸디 마이너스 삼 점 오 엘에이 레이커스 승. 언오버 이백삼십오 점 오 오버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